아, 고양이 스시집을 열었는데 손님이 안 오네. 어디 손님 안 오려나? 말랑하고 귀여운 손님. 일단 준비를 해야겠다. 오늘은 왠지 참치를 좋아하는 손님이 올 것 같아서 참치 특별 모둠을 준비했는데 말이지.
いらっしゃいませ。
어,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손님, 오늘 저희 집에 특제 마구로를 준비해놔서요. 일단 여기 앉으시죠. 잠깐 기다리세요. 먼저 에피타이저로 흰살 마구로를 준비했습니다. 맛이 어떠세요? <laughs> 맛있으셨나요? 그 다음으로는 중간 부분입니다. 꼭꼭 씹어서 드세요. 와, 진짜 잘 드시는 손님이 오셨네. 그렇다면 우리 집에서 가장 맛있는 부위를 드려야겠다. 짜잔! 다음은 엄청 맛있는 빨간 살이에요. 손님 진짜 잘 드시네요. 다음은 뭘 드시고 싶으세요? 다음은 도톰한 부위.
잘 드시는구나. 다 드셨어요? 그럼 저희 가게 서비스. 짠! 이거까지 같이 드리고 오늘의 오마카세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서비스 드셔보세요.
Nope.
아, 위에 올라간 게 마음에 안 드시는구나. 이걸 그럼 빼드릴게요. 드셔보세요.
배불러요?
배불러요? 손님 배가 부르세요? 또 배부르지? <laughs> 잘 먹었어? 잘, 잘 먹었어? 잘 먹었으면 됐어. 우리 귀염둥이 고양이가 인간의 스시를 자꾸 탐내길래 고양이 식당을 준비해봤답니다. <laughs> 고맙대.
빨리 더 먹어.
고양이 식당을 해줘서 고맙대. 그럼 오늘 식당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아니, 아, 고양이 스시집을 열었는데, 아, 챠비가 나타나면 어떡해. <laughs> 너, 너 나타나. <laughs> 미치겠다. 챠비 누나가 멘트 하면 들어오랬잖아. 이거 엔지 모음에 넣어야겠다.